서울 경기와 강원도 영서에 내리던 눈은 많이 약해진 모습입니다. 현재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고 있는데요. 새벽에는 충청과 경북 북부 내륙 지역에도 곳에 따라 눈이 오겠습니다. 새벽 사이 눈이 그치고 나면 이후에는 구름만 다소 지나겠고요. 일요일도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새해 첫 번째 절기 입춘인데요. 내일 아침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추위가 누그러지겠고요. 낮 동안에도 야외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산을 찾으시는 분들은 불조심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서울과 경기 일부, 동해안과 영남 지역, 전남 동부 남해안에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가 다소 건조하겠습니다. 현재 남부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부 지역에는 기압골에 동반된 낮은 구름이 지나고 있는데요. 내일은 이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면서 우리나라 북서쪽에 자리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 강원도 영동을 제외한 중부와 경북 북부 내륙 지역은 새벽 한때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오 도에서 십 도가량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서울 영하 오 도, 부산 영하 사 도로 예상되고요. 낮 기온도 서울과 춘천 영 도, 전주와 대구 영상 오 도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물결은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자정을 기해서는 동해 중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되겠고요. 새벽 세 시에는 동해 남부 먼바다에도 특보가 확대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